전투 잘하고 싶으시죠? 전투도 배워야 돼요. 김만수의 전투의 모든 것으로 공부하세요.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서 이제 백 흑은 여기로 나가야 됩니다. 막으면은 이거는 너무 쉽게 살죠. 밀어서 그냥 사는 겁니다. 예, 너무 쉽게 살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젖혀야 돼요, 여기를요. 끊는 건 될까요? 일로 쳐서 안 되잖아요. 일로 둬도 좀 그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끊는 건 안 되고 여기를 이제 나가고요. 두면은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진행하는 게 이것도 이제 정석형. 그러니까 정석이 이 변화 이후의 정석이 이것도요. 근데 이게 좀 어려우시더라도 자꾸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게 정석이 보통 행마거든요. 귀에서 나오는 행마, 변에서 나오는 행마입니다. 그래서 정석이 딱 정석만 외우는 게 아니고요. 바둑을 두시면은 부분 부분이 다 정석 형태에서 그 수법이 다 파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석을 좀 외우시면은 어떤 모양이든지 잘 둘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를 이제 나가, 급소입니다. 나갔고요. 이제 제가 이제 여기를 뒀는데 이 수로는 이제 먼저 걸치고 교환을 하고 나서 싸움을 했어야 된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쪽 날일자 두는 게 좀 싫어서 실전에 진행을 했는데 그래도 이게 정수입니다. 예. 한 칸을 띄면 이 모양 어떻게 두는 게 좋겠죠? 지금요? 한 칸 띄면요. 이 자리 당하면 기분 나쁘죠. 여기 벌려야 됩니다. 근데 이제 벌리기 전에 들여다봐야죠. 예. 이런 거는 꼭 들여다보는 게 좋습니다. 이어주면 이거는 뭐 이렇게 둬서 무거운 돌이에요. 흙이. 그래서 흙도 있기는 싫죠. 그럼 어떻게 둬야죠? 흙도? 있는 건 무겁잖아요. 여기요. 아, 이거는 조금 맛이, 예, 예, 별로. 구자입니다. 이렇게.
양호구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백도 이제 여기가 선수가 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날일자 받지는 않고 이제 눈목자까지 보통 이렇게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저것도 정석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정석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 둔다든지 아니면 좀 바짝 가서 공격을 한다든지 이거는 선택을 하셔야 돼요. 고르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행마에 대해서 좀 약간 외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실력이 강한 분들은 뭐 본인 실력으로 그냥 이렇게 둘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그렇게 안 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좀 외우셔야 돼요. 약간 행마들. 보시면 그냥 행마들이잖아요, 다. 예. 그런데 이제 여기를 두니까 날일자로 뒀습니다. 이것도 정석이에요. 나와서 끊으면 이것도 이제 맥이거든요. 어디가 급소일까요? 네. 네. 한 칸 뛰는. 너무 느슨해요. 붙이는 거는 조금 악수예요. 예, 예. 그러니까 붙이는, 그러니까 이 행마를 하실 때 약한 돌에 자꾸 붙이는 게 안 좋아요. 약한 돌은 붙이면은 갑자기 이게 돌이 굉장히 좋은 돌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 가령 이제 젖히고 이런 걸 이제 끊어 먹는다든지 하면 이건 완전히 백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돌을 버리거든요. 백은 세력을 만들고 흑은 잡는데 집이 굉장히 작아요. 오히려 안 좋아요. 그래서 약한 돌은 될 수 있는 대로 붙이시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붙이는 거는 보통 타개를 할 때 많이 둡니다. 그러니까 어디가 급소일까요? 그러면 이제 문제를 쉽게 치고 나갔습니다. 여기서는 어디가 급소일까요? 네. 호구는 너무 느슨해요. 이 한 점을 공격하려면 어디죠? 어, 붙이는 거 하지 마시라. <laughs> 음. 그렇죠. 쉬워가야죠. 여기, 여기가 급소예요. 이 자리가요. 이 자리가 급소인데 요수가 대악수예요. 그냥 쉬워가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가령 이제 백이 여기를 늘면 이거는 언제든 흑은 이렇게 늘어 싸우는 걸 노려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늘면은 이수 아니면 이렇게 둬요. 이 한 점을 완전히 제압하는 겁니다. 여기 있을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수는 여기로 나갈 때 단수 치는 거예요. 네, 악수는. 네. 네, 이렇게 돼서 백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서 끊는 거는 이렇게 씌우는 수가 좋아서 백이 잘 안 둡니다. 예. 이것도 이제 그 좋은 맥입니다. 행마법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끊지를 못하고 한 칸을 띄었습니다. 한 칸 띈 수는 여기 이제 막는다든지 뭐 이런 데 도려오면 여기 나와서 이제 끊겠다는 얘기예요. 끊으면 이제 모양이 흑이 굉장히 나빠지죠. 일단 굉장히 모양이 나빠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흑도 싸우지를 못하고 지켜야 됩니다. 네, 일단 붙였어요. 젖히면 무슨 뜻이죠? 늘겠다는 뜻이죠. 늘어서 선수로 여기 나와서 끊는 걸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끊는 거하고 이쪽 막아가는 거하고 맛보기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백도 젖히면 맛보기 당해서 안 좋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죠? 그, 늘어야 돼요, 백도. 네. 그리고 늘고, 네. 이거는 뭐 세 가지, 네 가지까지 생각할 수 있겠네요. 날일자, 눈목자, 위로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왜 그러냐면 여기가 밀면은 이렇게 호구 자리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한 칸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한 네 가지 정도에서 선택을 하시는 건데, 이자, 날일자는 여기 이제 나중에 쉬어가는 게 좀 싫어서, 네, 눈목자로 갔는데, 어, 눈목자 갔는데도 여기 붙이니까 똑같, 거의 비슷해요. <laughs> 네, 여기서도 이게 이 자리가 맥입니다. 네, 이쪽을 가고요. 이쪽을 밀어가면 백도 한 뭐 이 정도 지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실리를 차지했고 밀어갔습니다. 지금 포석은 흑이 약간 좋아요. 흑이 왜 좋냐면 여기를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 걸쳐놨어야 된다고. 걸쳐놓고 이런 진행이 되면은 서로 비슷한데 고교환을 안 해놨기 때문에 약간 흑이 좋습니다. 뭐 인공지능으로 뭐 하면 한 집 정도 흑이 좋다고 하는데요. 네, 이 자리 당해서 좀 기분이 나빴어요. 그리고 이 형태 아까 공부한 기억 나시나요? 이 붙이는 거? 처음 봤나요? 아까 <laughs> 제가 이게 계속 이제 행마 보시면은 응용이 된다고 하셨, 말씀드렸는데 아까 기억 안 나시나요? 이 붙이는 거 기억 안 나시나요?
아까 했는데 <laughs> 처음 보신 표정들. <laughs> 아, 이 비슷하잖아요, 지금. 같은, 같은 핵만 맥입니다. 여기 두면 이제 찔러서 단수치 맥이잖아요. 아까 설명드렸, 여기도 똑같아요. 붙이면 여기, 여기 두면은 여기 찌르는 거예요. 찌르고 단수치고 빠지는 똑같은 맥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어, 한 번 이런 맥을 보시면은 이 비슷한 모양 나오면은 한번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것도 같은 맥인지. 예. 네, 이 자리가 이제 좋은 수고요. 사실 여기서 이제 반발하는 게 이 수는 이, 이 찌르는 게 너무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냥 두면은 이건 단수를 쳐요. 그러니까 이게 돌파를 당하더라도 빵때를 하기 때문에 둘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다르잖아요. 설마 이게 같은 빵 때림이라고 생각하실까요? <laughs> 다르죠? 이해가 안 되시나요? 안 되시면 <laughs> 한번 손을 들어보세요. 예? 예, 이해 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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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까 좀 전 거가 뭔 차이가, 뭔 차이가 있죠? 여기서 여기 둔 거예요, 흑이. 이거 이상한 데가 있잖아요, 한 수가. 여기 뭐 당연히 뛰어나가든지 다르게 둬야지. 여기 말도 안 되는 데 갖다 놨잖아요. 그러니까 좀 전에 다시 볼까요? 이렇게 뒀는데 일로 둬서 요 교환을 하고 나서 빵 때림을 주는 거는 한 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냥 돌파하는 거는 백이 때린 다음에 흑이 딴 데 한 번 두잖아요. 한 수 차이가 납니다. 예. 이제 이해되시나요? 예. 아, 근데 다 이해되신 거 <laughs> 되셨는지 안 되셨는지. 예. 이제 이제 반대쪽으로 젖혀도 여기를 이제 젖히거든요. 첫 번째로 이제 이렇게 두면은 이제 이쪽으로 이제 돌파하는 거. 이게 좀 어려워요. 여기 두면 흑도 이런 식으로 이제 후구 치는데, 아, 귀가 좀 맛이 나빠서 이게 누가 좋은지 판단이 사실 안 돼요. 저 실전에. 근데 인공지능으로 따져보니까 서로 비슷하다고 나오는데 일단 판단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 모양이죠. 단수 치고 이렇게 잡을 때 이 형태는 이제 흑이 둘 수 있는 게 이제 여기를 넣습니다. 잇고 여기 막아가는 거예요. 선수로.
막고 먹어야죠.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생, 수읽기 하시면 이제 보이는데, 여기가 뚫고 나와서 또 좀 엷어요. 근데 이제 이 엷은 거를 이제 방비하기 위해서 흑도 이제 여기 이런 데 중앙을 먼저 둡니다. 이런 식으로 먼저 세력을 만들고 나서 아까처럼 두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가 좀 기분이 나빠서 제가 여기서 장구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이제 양보를 했어요. 이러니까 흑이 조금 좋습니다. 지금 한 집 이상 조금 더 좋아졌어요. 근데 실전에 여기를 늘었는데 이 수가 이제 약간 이상합니다. 어디가 급술까요? 대세 요초가 어딜까요? 네? 어, 무조건 여기, 여기죠. 이게 대세 요초예요. 여기 뛰면 너무 좋아요. 예, 이거 이 단조 쳐야 됩니다. 늘고 같이 이렇게 늘어서 이렇게 싸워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 형태는 나중에 흑이 이런 데 이제 돌이 오게 되면 여기까지 다 뭐 기분 나쁘잖아요. 엄마가. 이쪽으로 돌이 와도 기분 나빠요. 예. 그래서 이 형태 되면은 약간 더 기분 나쁜 그런 상태인데, 일로 늘어서 이제 흑도 만족을 한 거고요. 저도 이제 한 칸을 띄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진행이 됐는데, 역시 포석은 약간 흑이 좋다고 합니다. 지금도요. 이제 벌렸습니다. 네. 보통 이제 삼, 삼으로 돌이 두면은, 어, 정석 실전은 여길 두고요. 받아주니까 두 칸을 벌렸거든요. 이게 이제 정석입니다. 그래서 삼, 삼 정석이에요. 그리고 위로 가는 것도 있어요. 돌이 위로 가서 받아주면 뭐 이런 식으로 벌릴 수도 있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거는 화점입니다. 화점 정석은 아시죠? 네. 뭐 이쪽을 밀고 어디 쪽이든 밀면 늘어서요. 물론 뛸 수도 있어요. 네, 여기까지가 이제 보통 막아서 보통 많이 두거든요. 정석이에요. 근데 실전에 이제 이렇게 뒀는데 이 수가 조금 이상하다고 합니다. 어디가 좋을까요? 이쪽보다? 그러니까 본인이 만약 둔다고 하면 어디가 큰 것 같습니까?
보통 이제 모양을 키울 때 그 어떻게 양날개를 펼치라고 <laughs> 들으셨나요? 네. 이쪽이 커요, 이쪽이요. 네, 이쪽이 굉장히 큰 자리입니다. 여기, 여기가 지금 모양이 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 칸으로 지키는 게 아주 큰 자리입니다. 물론 세 칸도 있고 두 칸도 있어요. 세 칸은 여기가 엷어요. 여기 들어올 때도, 여기 들어오면 이 눈목자 붙임의 이제 장점은 발 빠른 거고요. 단점은 여기 이런 데 붙임 맛이 굉장히 나쁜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눈목자 붙였을 때는 이제 두 칸 정도 벌리는 게 많이 도와지고요. 이게 눈목자 붙였을 때 또 한 가지 정석은 이제 여기 어깨 짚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문제 되겠습니다. 급속 어딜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백이 맛이 있는데 맛을 없애고 집을 다 지어줬잖아요. 그럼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바둑에서는 그냥 막 두는 건 없습니다. 다 이유가 있어요. 예, 예. 한 칸이요? 이거는 굉장히 좀 공격, 공격당해서 괴롭습니다.
이쪽 한 점에서 이쪽 이쪽으로.
예.
그, 그, 그거를
네, 어디?
그, 그 까만 점 옆쪽으로.
여기요? 예, 이 수가 조금, 예. 버려야 돼요, 이거는. 뭐, 일로도도 이제 젖혀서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있는 게 선수죠. 끊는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백이 흑이, 백이 굉장히 두터운 겁니다. 다 버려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인, 인, 이렇게 되면은 이게 한 몇 집 될까요? 만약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 하면 몇 집 정도 먹었을까요? 예. 보통 두 개씩 쉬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딱 스무 집이네요. 예. 그러니까 스무 집 먹고 이게 세력을, 예, 이상하잖아요. 예. 기분 나쁩니다. 그러니까 이게 돌을 좀 이렇게 바둑을 두실 때, 어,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데, 요석하고 패석하고 좀 구분을 하셔야 돼요. 패석은 돌이 좀 크더라도 자꾸 버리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패석은 쓸모없는 돌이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면 돌이 끊어진 돌이 아니고 혼자만 그냥 달라붙어 있잖아요. 세력에. 예? 이런 건 패석이에요. 근데 반대로 이렇게 돌이 끊어져 있으면 이거 요석이에요. 이 돌은. 요석은 작은 돌도 잘 버리시면 안 돼요. 일단은 살리는 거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패석은 웬만하면 버리는 걸 생각을 먼저 하셔야 돼요. 패석 살리다가 바둑 거의 다 끝납니다. 패석은 자꾸 살리시면 안 돼요. 이제 살리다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살리다 보면 이제 커져갖고 이제 이제는 버릴 수가 없어요. 커져서. 그 다음에는 이제 망치는 겁니다. 바둑을. 계속 도망만 다니다가 바둑 끝납니다. 예. 그래서 패석은 일단 버리셔야 됩니다. 예, 이런 맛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두 칸을 벌립니다. 그러면 이제 흑도, 백도 이쪽 날일자 아니면 이렇게 날일자로 굳힙니다. 이 삼삼에서는 이렇게 굳혀, 눈목자로도 굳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굳혀가는데, 그러면 이제 이 굳혔을 때 이제 이렇게 붙여서 많이 행마합니다. 치받으면 늘고요. 여기는 당연히 늘어야죠. 이런 데는 빼앗기면 절대 안 되는 자리입니다. 이런 데 두셔갖고 여기 두면 너무 커요. 이런 데는 꼭 넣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두 칸 벌리고, 네, 뭐 이런 식으로 도망가면 어, 흑이 백이 별게 없어요. 예, 그래서 이 자리가 굉장히 큰 자리입니다. 예.
이쪽 양날, 양날개 벌리는 차원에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이쪽 하변의 화점, 변화점은 안 되는, 그것도 양날개 맛이 있는 건데, 이쪽으로 볼 때는
네, 이쪽이요. 네, 그 양날개가 좀 모양이 좀 좋아야지 양날개 소리를 하죠. 이렇게 엷은 데는 양날개라고. <laughs> 여기는 막 삼삼 들어가고 뭐 어디 아무데나 막 들어가도, 예, 너무 이제 지켜지지 않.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지켜져 있으면은 이거는 양날개 의미가 있어요. 이게 벌리는 게.
한쪽에 완성이 되니까.
예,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양날개에서
딱 한 급만 늘었으면 소원이 없겠네. 바둑학교 일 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절대 좀 조심해야 되시, 되는 부분이요. 화점에 있을 때 양날개는 하지 마, 하시면 안 돼요. 화점인데 이제 가령 이제 이렇게 화점인데 이렇게 양날개를 하면은 이 삼삼 들어가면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한쪽이, 한쪽이 깨질 수밖에 없어요. 삼삼까지 엮어갖고. 그러니까 사, 화점에 있을 때 양날개는 대부분 직부족입니다. 예, 그래서 양단계 펼칠 때는 이렇게 뭔가 소목이 있다든지 굳혔다든지 뭐 좀 안정적인 데서 양날개를 펼치는 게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기억 못 하실 것 같은데 적으셔야 돼요. <laughs> 예. 기억 다 못 하시죠? 예. 예.
그다음에 이점 눈목자 있고요.
예. 예. 네, 이제 받고 두 칸을 벌렸습니다. 네, 흑도, 백도 이제 여기까지 갔고요. 어, 여기가 이제 날짜로 붙여져 있면은 요거는 이제 두 칸 벌리는 겁니다. 네. 눈목자로 둘 때는 이제 여기까지 가서 다음에 이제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바짝 갑니다. 예. 가령 이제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 여기까지 벌리는 거는 이거는 자폭이에요, 자폭. <laughs> 들어오면은 백이 이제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여기서는 상대가 돌이 강하면은 될 순대로 이제 좁게 가야 됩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행마하고 이렇게 열 개, 눈목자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좀 엷어요. 발 빠른 대신에. 이쪽에 돌이 오면은 여기 붙이는 수가 굉장히 기분 나쁘고요. 이쪽에 돌이 오면 여기 붙이는 게 기분 나쁩니다. 여기 붙이면 어떻게 되는지는 아시, 아시. <laughs> 예. 예. 보통은 이제 늘어서 많이 둡니다. 그러니까 이게 화점하고 똑같죠. 예, 똑같습니다. 이렇게 된 거하고. 네, 이렇게 날짜로 가서 살아요. 막으면 올라가고 이어서요. 이렇게 사는 형태인데, 이게 이제 초반에 이 여기 들어가는 수는 초반에는 좀 안 좋은데요. 좀 지나면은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큰 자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진-, 많이 진행됐잖아요. 그럼 이제 이거 붙였을 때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네. 젖히면 이렇게 젖혀서요. 네. 그냥 수가 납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눈목자 붙이면은 이만큼 맛이 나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흑도 이렇게 지켰어요. 네. 이제 이, 이 눈목자 붙임의 장점은 역시 이제 발 빠른 거고요. 여기 이것도 똑같아요. 이제 단점은 삼삼 들어가면은 아주 기분 좋게 사는 겁니다. 날짜로 붙이면 요거는 삼삼은 잘 안 들어가요. 거의 뭐 이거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 많이 보셨죠? 네. 이수, 이수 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눈목자로 했을 때는 삼삼 들어가는 수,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그럼 어떻게 들어가야죠? 예, 붙여서 들어가죠. 이렇게. 예. 뭐 이런 식으로 두죠. 뭐 물론 여기서 날짜도 갈 수도 있고 밀고 뭐 이런 식으로 벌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예. 삼삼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 눈목자로 붙였을 때 그냥 나오는 정석입니다. 거의. 요거는 그냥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백이 팻감이 많을 때는 호구칩니다. 팻감이 없을 때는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 패예요. 이 패를 이제 왜 호구를 칠까요? 그러니까 팻감이 많았을 때 호구 치는 이유가,
활용하려고.
네, 아니, 이쪽을 지키면은 싸우겠다는 얘기예요. 싸우려고 하는 거예요. 예. 싸우려고, 그러니까 팻감이 많으면은 이렇게 싸우면 꽤 기분이 나빠요, 여기. 지금도 보시면 여기 세력이 좋아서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붙이는 게 너무 기분 나빠요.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굉장히 큰 패기 때문에 팻감이 확실히 많을 때 해야 됩니다. 지금은 뭐 그렇지 않기 때문에 있고, 네, 여기까지 이제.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일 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일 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일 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아홉 시 한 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천 원, 정말 하루에 천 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공이오오사에 삼구팔팔, 공이오오사에 삼구팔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일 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